그런데 왜 어떤 사람은 그 무게에 짓눌려 무너지는 반면 또 어떤 사람은 같은 무게를 짊어지고도 단단해지고 성장하는 걸까요? 오늘 이 시간 동안 우리는 인생이 힘든 이유를 깊이 탐구해보고 그 무게를 줄여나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비교입니다. 옆집 사람이 새 차를 사면 내 차가 낡아 보이고 친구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화려한 여행 사진을 보면 내 일상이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심리학자 리처드 이스털리는 소득이 늘어도 행복은 늘지 않는다. 그 이유는 사람들은 항상 비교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행복을 절대적 기준으로 느끼지 않고 상대적인 비교로 평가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것을 가져도 그보다 더 좋은 것을 가진 사람을 보면 금세 불행해지는 것이죠. 이 비교의 덫은 우리의 마음을 잠식하며 끊임없는 불만을 만들어냅니다. 또 다른 이유는 과거와 미래에 갇혀 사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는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느라 현재를 엉망으로 만든다. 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불안장애 환자의 뇌는 미래를 상상할 때 더 크게 반응합니다. 존재하지도 않는 미래의 고통이 현재를 집어삼키는 것이죠. 어제의 실수와 내일의 불안에 사로잡혀 지금 이 순간을 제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우리가 느끼는 고통의 본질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끝없는 욕망입니다. 좋은 집을 얻고 더 높은 연봉을 받아도 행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곧 그 환경에 적응하고 다시 더 큰 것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쾌락 적응이라고 부릅니다. 새로운 것을 얻는 순간의 기쁨은 잠깐이고 곧 그것이 당연한 일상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사람들은 평생 무언가를 좇으며 살지만 만족하지 못하고 늘 결핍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모든 걸 혼자 감당하려는 태도 역시 우리를 힘들게 만듭니다. 브레네 브라운은 진짜 용기는 취약함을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약해 보이지 않으려고 힘든 순간에도 혼자 버티려 합니다. 그 결과 더 큰 외로움과 고통이 밀려옵니다. 사실은 도움을 청하고 마음을 나누는 것이야말로 무게를 덜어내는 지혜로운 선택인데 우리는 자존심과 두려움 때문에 쉽게 그러지 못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생의 무게를 줄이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교 대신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매일 감사한 일을 세 가지씩 기록한 사람들은 불과 몇 주 만에 행복감이 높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었으며 수면의 질까지 좋아졌다고 합니다. 감사는 단순한 미덕이 아니라 삶을 바꾸는 전략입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습관은 비교의 덫에서 벗어나게 하고 우리가 가진 것의 가치를 새롭게 느끼게 합니다.
두 번째는 과거와 미래 대신 현재를 사는 것입니다. 불안이 몰려올 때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호흡에 귀를 기울이고 손끝의 감각을 느끼고 눈앞의 작은 풍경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에서 벗어나 현재로 돌아옵니다. 이는 명상의 기본 원리이기도 하지만 단순히 과학적인 사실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금에 머무를 때 뇌의 불안 회로는 잠잠해지고 평온이 찾아옵니다. 세 번째는 욕망을 줄이고 절제하는 것입니다. 욕망을 절제하는 것에 대해 법정 스님은 무소유가 곧 자유다 라는 말씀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불행한 것은 갖지 못해서가 아니라 끝없이 가지려 하기 때문입니다. 욕망을 줄일수록 마음은 가벼워지고 행복은 오히려 선명해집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더 좋은 직업. 하지만 만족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것에 만족하는 훈련은 삶을 훨씬 자유롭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는 함께 버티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지지가 강한 사람은 위기 상황에서 회복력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도움을 청하는 것은 약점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때로는 나 힘들어라는 단순한 한마디가 인생을 바꾸기도 합니다. 인생은 혼자 싸워야 하는 전쟁터 같아 보일지 몰라도 사실은 함께 손을 잡아야 헤쳐나갈 수 있는 긴 여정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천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 오 분 감사 기록을 해보세요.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는 겁니다. 아침에 눈을 뜬 것, 누군가의 미소, 따뜻한 햇살, 아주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또 아침에 삼 분만 호흡에 집중하는 명상을 해보세요. 이 짧은 습관이 하루의 긴장을 크게 줄여줍니다. 욕망이 올라올 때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건 정말 필요한 건지 아니면 순간적인 욕망인 건지 스스로에게 묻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소비와 충동적인 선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게라도 도움을 요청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커피 한 잔 같이 하자는 말, 잠깐 얘기 좀 들어달라는 부탁, 이런 작은 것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연결을 만들어줍니다. 결국 관점을 바꾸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각이 만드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불교에서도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괴로움은 선택할 수 있다 라고 합니다. 같은 상황 속에서도 누군가는 단단해지고 누군가는 무너집니다. 차이를 만드는 건 상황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원래 힘듭니다. 하지만 그 무게를 줄이는 방법은 있습니다.
비교 대신 감사하기, 과거와 미래 대신 현재 살기, 끝없는 욕망 대신 절제하기, 혼자 버티지 말고 함께하기. 이 네 가지 원칙만 실천해도 인생은 훨씬 가벼워지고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이 힘든 건 당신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누구나 힘듭니다. 하지만 그 힘든 순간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당신의 인생은 전혀 다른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불행에 머무를 것인지 아니면 그 속에서도 감사와 성장을 선택할 것인지 선택은 언제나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